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광교 신도시에 나왔습니다. 광교 신도시는 거리가 널찍널찍하고 전철역이 신분당선으로 연결돼 있어서 사람들이 살기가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요. 제가 지금 이 거리를 보니까 도보도 잔디도 있고 정말 사람들 걸어다니는 곳도 널찍널찍하고 이렇게 살기가 좋은 이유가 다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. 길 건너편에 보이는 수원 컨벤션 센터도 여러 가지 문화 행사가 열릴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. 그리고 뒤로 보이는 아파트, 이쪽에 보이는 여기 어, 책방이 있는 것 같아요. 교보문고가 있고요. 대각선으로 보이는 갤러리아 백화점. 갤러리아 백화점은 굉장히 유명하죠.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. 저 갤러리아, 갤러리아 백화점은 지금 보이는 이 낮의 경치도 아름답지만 또한 밤에 볼 때도 굉장히 아름다워요. 불빛이 휘황찬란하거든요. 그래서 갤러리아 백화점 하면은 광교의 명소로 띄어집니다. 그래서 이 광교의 갤러리아 백화점에는 이런저런 맛집들도 있고요. 먹을 곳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갤러리아 백화점에는 특히 어, 주차도 넉넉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 갤러리아 백화점을 자주 갑니다. 갤러리아 백화점하고 오른쪽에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이 있는데요. 둘 다 정말 이곳의 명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광교가 살기 좋은 이유가 백화점이 이렇게 벌써 두 개나 있습니다. 갤러리아 백화점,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이렇게 벌써 두 가지나 있습니다. 어디나 롯데백화점은 유명하죠. 롯데백화점은 뭐 잡화라든가 여성 패션이라든가 해외 명품, 스포츠 이런 것들을 팔고 있는데요. 그래서 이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만 해도 백화점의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롯데 시네마까지 사 층에 있어서 사람들이 이곳을 자주 오곤 합니다. 자, 보시다시피 거리는 깨끗하고요. 백화점은 양쪽으로 정말 나래비로 있고요. 길 건너에는 또 아파트들이 있습니다. 거리도 깨끗하고 널찍널찍하지만 특히 광교가 이렇게 아파트 값이 비싼 이유는 신분당선이 이곳을 통과하는데요. 광교, 광교중앙역, 그리고 상현역 이렇게 역이 세 개나 있습니다. 그래서 중흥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값이 십팔억이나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광교는 특히 호수가 있어요.
가운데 호수를 두고 아파트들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 아파트 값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. 밤이 돼도 이 아파트는 아름답습니다. 물에 비친 이 아파트의 야경 아름답지 않습니까? 그런데 밤만 아름다우냐? 낮에도 또 아름답습니다. 저 길 건너 보이는 아파트들, 그리고 그 옆에 산, 그리고 널찍널찍한 도로, 이런 곳 때문에 광교가 인기가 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아름다운 도시 광교에 더 멋있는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입니다. 그 아파트는 수원도청 끝에 지어지는 아파트인데요. 현대건설에서 지을 예정입니다. 현대건설에서 짓고 이름이 힐스테이트이기 때문에 아마 청약률이 굉장히 높을 거예요. 그래서 청약 가점이 만점인 사람들만 다 당첨이 될 거로 보여지는데요. 이 아름다운 광교의 마지막 아파트에 당첨이 되는 분들은 아마 로또를 맞은 거나 매한가지일 거예요. 그래서 아파트는 꿈을 꾸지도 못하고 여기에 분양하는 상가, 단지 내 상가이면서 지하 상가까지 연결되는 아주 거대한 상가, 이 상가에라도 관심을 갖는 분들이 계신다면 정말 이 상가를 또 당첨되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로또를 맞은 기분일 거예요. 근데 제가 추천하는 상가는 일 층 상가 아닙니다. 어딜까요? 지하 일 층 상가예요. 왜냐하면 지하 일 층 상가는 힐스테이트 중앙역 퍼스트에서부터 그 다음이 어디냐? 바로 경기도청, 융합타운, 그리고 또 지나서 롯데백화점, 지금 보이는 이 롯데백화점, 그리고 또 지나서 갤러리아 백화점, 그리고 또 지나서 호수공원까지 지하가 쫙 연결된다고 합니다. 그 지하에서 전철을 타고 이렇게 올라오는 사람들. 자, 중앙역에서 전철을 탔어요. 전철을 내렸어요, 중앙역에서. 어, 그러면 중앙역에서 그냥 집에 가느냐? 아니죠. 구경 가야죠. 어디 갈까요? 호수까지 갑니다. 지금 보시는 이 펜스가 쳐 있는 이곳은요, 경기도청입니다. 경기도청이 끝나는 저 끝 지점에 현대건설이 힐스테이트를 건설할 예정이에요. 즉 경기도청 이 융합타운 바로 옆이죠. 그리고 자, 보시면 전철역이 있습니다. 전철역이 신분당선인데요. 바로 이 경기융합타운 여기 왼쪽에 여기 있습니다. 그래서 초역세권이죠. 경기도청이 끝나는 저 지점에 바로 힐스테이트 중앙역 퍼스트 저 지점에 어, 그 아파트가 들어설 거예요. 신분당선, 신분당선 광교 중앙역입니다. 완전 초역세권이에요. 여러분 지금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 제가 그냥 걸어가는 것이 아닙니다. 얼마나 역에서 가까운가. 지금 이 역에서 바로 가까운 것은 자, 경기도청이 있는 융합타운이고요. 그 상가도 지금 투자자들이 몰리고 있는데요. 그 상가도 아마 경쟁률이 굉장히 셀 것 같아요. 일 층은 평당가가 육천만 원이 넘을 거로 예상되고요. 지하 일 층은 사천만 원 정도 될 거로 예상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층, 삼 층도 또 육천만 원보다는 싸고 어, 아무래도 일 층이 가장 비싸잖아요. 그럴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제가 가장 추천하는 호실은 지하 일 층입니다. 왜냐하면 지금 경기도청이 이렇게 연결돼 있잖아요. 지금 보이시는 이 끝에가 힐스테이트예요. 그런데 경기도청 연, 연결돼 있잖아요. 경기도청 그리고 아까 보신 갤러리아 백화점, 롯데백화점 다 연결돼 있잖아요. 그 지하로 연결돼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전철이 중앙역에서 내리잖아요. 여기 중앙역에서 내려가지고 사람들이 지하로 이용을 하지 일 층으로 올라가는 거는 그래도 좀 덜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하가 호수공원까지, 호수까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지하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보이시는 이 펜스가 쳐 있는 이곳은 여기까지 경기도 그 도청이 만들어지는데요. 여기 바로 이 끝자리가 힐스테이트 자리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힐스테이트가 요 경기도청과 맞닿아서 지어지고 있습니다. 힐스테이트 제가 안을 살짝 보았는데요. 아주 공사가 저 끝에는 한창이었어요. 그러니까 저 끝에는 경기도청 자리였고요. 여기는 힐스테이트 자리여서 저기 공사를 먼저 하고 있는 곳이 저기가 경기도청이에요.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이쪽 부분이 힐스테이트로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주변에 이렇게 빙 돌아보면은 아파트가 천지예요. 아파트가 천지인데 중앙역, 광교 중앙역 한가운데 힐스테이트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이 이 정말 노른자 땅을 노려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노려보세요. 지금까지 광교 중앙역 힐스테이트 퍼스트 아파트와 상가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쪼기 전화번호 있잖아요. 일육공공 오공팔육으로 연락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